그런겨?
아, 존나 웃겨.
뭐야, 누나 애교 부렸어?
아니, 애교가 아니라, 뭐지?
뭐 치즈버거 그 대사 대사 했어?
아니, 아니, 대사가 아니라,
아,
치즈버거
그냥 얘기를,
근데 이거 말하면 이거 말하면 티그시 도망갈 것 같은데.
사주세요. 에? 아, 저 도망 잘 안 가요.
<laughs>
비위가 세가지고.
이거 비위의 문제가 아닌데.
<laughs> 비위 문제가 아니야, 뭔데?
아, 나 별돌이의 대답이 더 레전드였어.
뭐길래 뭐길래.
씨.
나 뭐라 했지? 아, 아 이거 송비비가 최고봉을 찍었잖아. 그 치즈버거 다시 해줄까? 티고 궁금해하니까. <laughs>
<laughs>
내가 치즈버거 이랬거든.
일단 잠깐만. 이어폰 하나만 뺄게. 어,
아, 왜?
어, 해봐, 해봐.
돼.
어.
어. 아니, 나 이게 설명을 이런 거 야무지게 못해갖고, 야무지게 해줄 수가 없나?
비비 형이 그런 거 좀 잘하긴 하는데.
근데 나, 나 지금 기억 잘 안 나.
성민이가 하자.
<laughs>
<laughs> 네가 드립 제일 해놓고, 씨.
내가 질러놓고 나 기억 안 하는 편.
<laughs> 기억이 안 난데.
<laughs> 나 기억 안 나, 기억 안 나.
치즈버거는 기억나?
<clears throat> 기억, 기억나긴 해. 그러니까 치즈버거 이랬거든.
네.
근데 치즈인데 치즈가 약간
아니, 치즈버거 했어. 응.
일로 들린 거야. 하고 내가 나랑 거의 동시에 치즈버거? 하고 내가 치즈버거? 그럼 뭐, 뭐 어쩌더라 뭐라 했더라? 아, 나 기억이 안 나.
뭐라고 하다가, 짱 김짱돌이 어 치즈버거는 치즈가만 있는 게 아닌데 이러면서 패티 얘기를 하다가 패티 패티
<laughs>
이거 말을 못해. 왜 그래, 왜 그래.
아 나 말을 못하겠어. 얘를
뭐였지? 패티 뭐?
아니, 근데 누나, 그거, 그거 기억나?
패티
나는 근데 비, 비비 형 저거 얘기하니까 그거밖에 생각 안 나는데. 그, 비비 형 그 전기의자.
아, 맞아. 그,
잉잉잉잉.
야, 아, 그거는 귀여운 거지.
그때 비비가 뭐라 했냐면,
아, 나 뭐라 했어?
어?
나 뭐라 했어?
생, 어, 달달할 텐데? 생크림이나 초콜릿.
아, 아니야.
여기 육백.
패티, 패티, 패티. 아, 그 패티. 아, 그냥 어떻게 아 맞아. 패티가 필요해 이랬는데 패티 없이 어떻게 그만 먹으니까 내가 패티 필요 없어. 뭐 토핑하면 되지.
<laughs> 맞아.
<laughs> 초코나 생크림 토핑하면 되지. 이러면서 치치.
안 되겠다. 티그랑 다녀야 되겠다.
치치.
<laughs>
나랑 다니면 누나 그 로비 가는 길인데?
아이,
화면 까매져.
뭐야 색다른 색다른 이벤트 얼마나 야무져.
여기는 가도 돼. 네, 네, 야
그래.
<coughs>
치즈버거면 상관이 없는데 치즈버거였잖아. 너네가 말한 건. <laughs>
그러니까 치즈버거에 초코나 생크림에 치즈버거 버거에다 생크림을 해.
세상에 찌찌버거라는 게 있어? 재밌네, 이 파티.
치즈 두 개 모으면 몰라 자식아.
<laughs> 형, 무슨 소리야?
아! <laughs> 으아!
<laughs> 난 방송 안 하고 이거 몰라 씨.
으아! <laughs> 여기도 아프리카.
알바노!
<laughs> 음.
알바노! 난 모르겠다.
그래서
아, 비비형 개그가 늘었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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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근데 이런 식으로는 티출나.
저걸
이런 식으로는.
가자 가자 가자.
육백 필요한 사람 있나?
나 괜찮아요.
한 명 타셈.
한 명 타래.
분명 잘해요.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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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나 또 마실 것도 맛있어 보이지?
아 진짜 씨.
<laughs>
얘 오늘 하루 종일 파밍하네.
먹고 배요.
아, 아니, 너네 때문에 문제라 파밍 못했다고.
음악 가이.
<laughs>
맞아.
아주 야무졌잖아. 솔직히 그거 그거 싫어할 남자 나오라 해봐.
아니 근데 별돌이 발음이 레전드였어. <laughs>
한번 찌찌 먹으라 했어. <laughs> 어이가 없네.
그때 아마 우리 세 명 있었나?
너네가 발음해봐. 너네가 해봐.
응?
이쪽 조심.
어?
응?
어?
응?
아이.
어, 내 거에다 바르면 내 거 먹는다고? 어.
어 근데 야 근데 웃긴 거는 별도림도 나쁘지 않다 그랬어.
누구 있냐, 너? 어? 나 조용히 있었죠?
웃기고 했네.
<laughs>
나쁘지 않은데?
나 조용히.
라고 했잖아.
너가 찌찌 먹으라고 했을 때 나쁘지 않은데? 했는데 그 뒤는 난 조용히 있었어. 그 뒤는. 야, 얘네가 갈 때까지 가보겠구나.
아이 그 그 뒤가 그
어질어질하다.
어.
뒤가 킥인데 그거를 가만히 있으면 어떡해. 그 뒤가 제일 야무진 건데.
하하하. 아하하하.
자식아.
차 안 보이고?
야, 눈 깔리지도 없네, 근데.
사십.
이 차가 근데 두 발로 <laughs> 두 발로 하는데.
어어어어어! 허!
누가 차 탄다.
운전 야무지지.
아니, 차가 직립보행해. 물구나무 서는데 막?
<laughs>
나만이 할 수 있는 거야.
이제, 이제 사람 되겠네.
이 번 가자 이 번.
거기.
나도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 근데.
잘 세우네.
응.
당연하지.
어.
응, 젊네?
빨딱. 너 왜 빨딱 이것도 멋있지 않았냐?
아니, 뭔 소리야, 이건 또?
빨땅 이 자식이 아니 머리까지 자르면
아닌가?
형, 뭐,
아 엊그저께도 하면서 걔가 빨딱빨딱 이랬던 것 같은데.
누가 빨딱해?
물고기야?
몰라 잘 기억 안 나는데 뭔가 있었어 분명히. 아 내가 뭐 세웠다 뭐 이러고 막 모르겠다 기억 안 나네.
물고기인데?
디게씨 정신 못 차리는 것 같은데 어떡하지?
아, 어질어질하네.
내 뇌에서 걸치지 않고 막 나오는 말이라서 나도 잘 기억 안 해.
음.
일단 질러. 그리고 까먹어. 똥. 럼마카 찌찌찌찌.
짱돌님 그 디엠으로 영상 하나 보내놨거든. 이따 한번 봐봐. 그 여유 있을 때.
뭔데요?
비비형 그
지르면서요?
영상? 나도 좋은 거.
귀여운 거.
아, 성민문.
아.
아, 나 안 보내줘도 돼.
비비형 귀여운 거 하나 있어.
응.
안 봐도 돼 짱돌아.
음. 안 보려고.
<laughs>
그런 거 보는 거 아니야.
졸라 귀여워, 근데. 왜 귀여운데?
저 안쪽인가?
<laughs> 이거 보고 티그가 비비한테 귀엽다고 계속 그랬어.
어.
야, 씨. 야, 이거 강북다리 건너자.
야! 돈이, 돈이 이상해.
자기장 이거 맞냐? 자기장.
강북다리 건너야 돼.
그렇게 됐어.
강북다리 건너야 돼.
원이 아까 전부터 이상해.
가자, 강북대로 가자.
강북다리 건너서 그냥 병원 박아야 돼.
그렇게 됐어.
음.
미련 없어.
우리 차 동선 무서워요. <laughs> 여보세요?
도리마 나 믿어?
여보세요. 계신가요?
강북 싸운다.
응, 우리 쏘는 거 아니.
우리는 이제 맞을 것 같아.
도리마 나 믿어?
비오다.
나 믿지?
어?
여기가 최적의 경로야.
나 이거 소리 끌게.
여기 아파트에 조심해라.
야, 머리 넣어, 머리 넣어, 머리 넣어, 씨.
아, 머리 나왔죠. 핑 찍어주고. 아파트에 있다, 애들 다.
어!
얘들아.
괜찮아, 나 운전 잘. 야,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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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조심해. 뒤에 어디? 아, 뒤에 확인. 따주고 있긴 한데. 너네 쏠 것 같아. 어, 걔 한 마리 기절이에요.
괜찮아, 이제 그만해도 돼. 오, 씨, 나이스.
백업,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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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너오자마자도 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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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너오자.
아, 이거 죽었다.
어?
피 감고 와, 피 감고 와, 피 감고 와.
선, 아이고. 그 담벼락에서 쏜다, 얘네. 아이고.
아, 나도 죽었다.
어, 뭐야, 둘 다 넣었는데?
왜 차를 엎었어?
이거 연막 펴야 돼, 이거.
차가 박, 차를 박았어. 옥상에도 있어, 아파트.
못 살려?
연막 까면 살릴 것 같긴 해.
아, 연막 깔고 있어.
연막 가야 돼.
짧네.
뒤에다 차 세워야지 뭐.
응.
폭 들어왔다, 씨.
아이고.
어.
안 된다, 얘들아.
차 터지면 나 죽어. 얼른 연막 까줘. 연막 하나 더 까줘.
섬광도 하나만 까줘, 저기다가.
어, 예, 여기 싸움, 싸, 차 하나 또 들어갔다.
<laughs>
땅소리가 선데?
아니, 안에 들어가서 봐야 돼.
아, 봐. 응.
고마워. 미안하다, 티그야.
따라.
나도 살려줘.
차가,
티그는 블루칩 어딨어?
차가, 차가 저기 밖에서 몰랐다.
여기 어딨어?
야, 근데 우리 차 있을 때 움직여야 돼.
비비 형이 나 죽였어.
지금 움직여?
응.
음, 바로 가야 될 것 같아.
알아서 가.
강서까지 가, 피 감고 가자.
내 시체에 투척 졸라 많아.
응, 피 감고.
못 먹을 것 같아.
와, 근데 술탄이 몇 개야, 얘네.
도핑도 많아.
아, 씨.
너네 괜찮아? 뭐야? 나
나갈 수 있어?
아,
어디로 가야 돼?
거기서 넘어가야 된다.
뜨! 뜨!
뒷바퀴 나갔는데?
뜨! 그러게.
그래도 이거 차 좋아서 가지 않냐?
애스턴 마틴은 가지 않아?
이거 차 좋나?
갈 순 있어. 아, 강서까지 다 차버렸다.
여기서라도 버텨야지 뭐.
오, 바퀴 또 깨졌는데?
잘 갔네. 뿅!
안 되겠다.
문 열어놨어, 들어와. 문 열어놨어, 들어와. 문 열어놨어, 들어와.
아!
문 열어놨어.
랑.
천천히 밀어놔야겠는데, 저것도.
와.
눈깔이 하나만 탔습니다.
빡세게.
네.
어, 지옥을 겪고 온 거 같아. 전쟁 나면 진짜 이런 느낌일까?
나는 지옥을 갔어, 형.
<laughs> 인정.
아니, 근데 티그님이 피했어야지. 도림이 잘 피하던데.
나, 나 내가 피했어? 나 뭐 했다?
나 강북부터 맞으면서 왔어.
<laughs>
<laughs> 맞아, 우리 강북부터.
맞아, 둘 다 한 대씩 맞, 사이좋게 맞았던데, 송비비.
강북부터.
<laughs> 아니, 이 형, 동선이.
그래, 내가, 내가 한 명을 눕혀줬는데.
야, 근데 우리가 짱돌이가 따라갔으면 우리 무조건 죽었어. 야, 이거 안 되겠다. 후발 노리자 하고 후발 다 털렸지.
아,
드리프트 완벽하지 않았냐, 근데? 쫙! 이러면서.
드리프트?
봐봐, 도림아.
응?
그 드리프트 하면서 내가 맞은 것 같은데?
동선 미쳤었지?
뭐가?
<laughs> 우리 동선 미쳤었지?
<laughs> 아,
어, 우리 동선 미쳤어.
야, 어, 너무 예쁘다, 야.
우리 동선으로 왔으면 더 안 맞았을 것 같기도 하고.
그러니까 그 직선, 직선이라 안 맞았을 것 같아.
너네 그 아파트 사이길로 뚫고 온 거 아니야?
맞아.
아니야, 맞았어.
거기 걔네 싸우고 있었잖아요.
아?
아니, 야, 쟤네가 지나가고 우리가 거기 가려면 한, 한 일 분은 더 걸렸어. 아니, 한 이십 초는 더 걸렸어.
아, 무슨 일 분이야, <laughs> 씨, 이 형.
<laughs>
이십 초는 더 걸렸어. 이십 초.
우리